그 딸 이름이 여울입니다. 여울인데 굉장한 사령을 특별하게 주었네요.
정말요? 그 이름이 여울이라고요?
네. 응, 여울이요.
오, 사실 제 이름이 원래 여울이가 될 뻔했거든요.
네네. 응.
근데 이제 부모님이 이제 여우라고 놀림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셔서 지금 다른 이름을 가지게 되었는데, 근데 이제 요즘 이제 가끔가다 계속 이름 생각이 나더라고요.
어, 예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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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네네. 아, 여울 이름이요?
네. 그래서 계속 마음에 남는다.
어, 어, 네네.
계속 남는 이름이다 했는데 신기하네요.
네네. 어,
근데 그런 이름까지는 어떻게 아실 수 있는 거죠?
네네.
이름을 알 수 있는 방법은요.